돌쇠.
예, 마님. 안녕하세요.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어젯밤 마이니치 신문 기사인데요. 제목은 백신 주민접종계획 재검토, 공급량 예상보다 밑돌 전망입니다. 일본의 전국적인 백신 공급에 차질이 빚어지는 가운데 각 지자체별로 세운 주민접종 계획이 틀어지고 있다는 기사인데요. 관심이 뜨겁습니다. 기사 내용과 야후댓글 반응 차례로 보겠습니다.
통 크신 구독, 좋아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의 사월 공급 물량이 당초 정부 예상보다 적을 것으로 전망됨에 따라 주민 접종에 대한 실시 계획을 수정하거나 일단 중단하는 지자체가 늘고 있다. 접종 일정과 백신 공급량이 좀처럼 정해지지 않기 때문에 각 지자체 담당자들은 언제 얼마만큼의 양이 올지 몰라 일정 계획을 세울 수 없다며 난감해하고 있다. 정부는 일월 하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삼천육백여만 명에 대한 우선 접종이 빠르면 사월 일일 이후가 될 것으로 전망하면서 지자체의 접종기간과 행사장 등을 정한 실시 계획을 세우도록 요구했다. 그런데 백신의 공급에 압박을 받아 이월 하순 고령자 우선 접종을 사월 중 공급량을 줄여 진행할 방침을 발표하여 사월 십이일부터 시작한다고 했지만 최초 발송은 전국에서 약 오만 명분에 그칠 전망이다. 따라서 사월에 각 지자체에 배부되는 백신량이 극히 적으며 또 노인에 대한 우선 접종 시작이 늦어지면 뒤따르는 육십사 세 이하 주민 접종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다. 도쿄도 아다치구에서는 이월 하순 초등학교 체육관 등 약 사십여 개 시설을 이용한 집단 접종을 중심으로 사월 중순부터 구월 하순까지 매주 이만 회의 접종을 실시할 예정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그러나 사월의 백신 공급량 전망이 불투명해 계획은 일단 중지할 것을 검토 중이다. 한 담당자는 의료 종사자와 장소를 확보해 준비하고 있었는데 중요한 백신이 도착하지 않는다. 집단 접종에 대응할 수 없어 사월 중 접종 시작은 중지를 검토할 수밖에 없다며 한숨을 내쉰다. 또 육십사 세 이하 주민 접종에 대해서도 사월 하순 접종권을 발송한 뒤 칠월 초부터 집단 접종을 시작할 예정이었으나 모두 중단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아이치현 오카자키시도 이월 이십사일에 공표한 계획을 공표로부터 일주일 만에 수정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다. 사월부터 주치의 개별 접종과 집단 접종을 병용해 고령자에게의 접종을 개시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사월에 동시에 도착하는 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약 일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 두 상자, 약 천 명분뿐이다. 그 때문에 고령자 시설의 입소자를 우선적으로 접종하도록 계획을 변경, 사월 집단 접종 장소로 예약했던 세 곳의 시설은 취소했다. 게다가 사월 하순에 송부 예정이었던 육십사 세 이하 전용의 접종권을 일 개월 늦출 것을 결정, 당초 시월까지 전주민의 접종을 끝낼 예정이었지만 종료 시기가 연기될 가능성도 있다. 담당자는 공급량에 따라 준비가 바뀐다. 정부는 오월 이후 전망을 빨리 알려주면 좋겠다고 호소한다. 사카이시는 오일 접종 계획의 재검토를 발표, 고령자를 오월부터, 고령자 이외를 칠월부터로 각각 당초 예정에서 일 개월 정도 늦췄다. 담당자는 백신이 충분히 공급되는 것을 전제로 계획을 세우고 있었지만 전제가 무너졌다. 앞으로도 공급량에 따라 재검토가 발생할 수 있다고 말했다. 성 마리안나 의대 감염증학 쿠니시마 교수는 정부는 삼 개월 내에 고령자 접종을 완료시키는 방침을 표명했지만 지자체의 의료 자원 수준은 다르다. 지자체가 국가에 휘둘리지 않고 접종 일정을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다.
이에 대한 일본 누리꾼 반응 보실까요?
일반 시민들은 올해 안에 백신을 맞을 수 있으면 감지덕지로 생각하는 것이 좋다. 지금까지 정부의 코로나 대책을 보면 지나친 기대는 소용이 없다. 의료 종사자, 간병, 복지시설 관계자, 현장에 출동하는 소방, 경찰, 자위대원, 철도, 전기, 가스, 수도 등의 인프라 담당 현장 직원을 우선하고 일반인은 뒤로 해도 되는 것 아닌가. 첫 마스크 때랑 똑같아. 일한다는 모습을 보이기 위해 의료 종사자 접종이 끝나기 전에 고령자도 시작하지만 지자체 접종 의료기관 현장은 일이 늘어나 혼란스러울 뿐 정치인은 자기 보신이 아니라 국민을 위해 일하기 바란다. 교토에서 국제회의가 개최되어 대량의 해외 입국자가 들어올 것이다. 국민이 이렇게 열심히 하느라 피폐해지고 많은 가게가 망하고 학생들이 졸업식도 못하는데 어떻게 이렇게 큰 규모의 국제회의가 허락되는가? 올림픽의 예행연습이라고밖에 생각할 수 없다. 온라인으로 할 수 있잖아. 이것만은 자국 우선이 될 수밖에 없다. 백신 개발 능력이 없다는 점에서 패배. 미국, 유럽에서 어느 정도 충족되고 난 후라야 해결되기 때문에 오월에도 힘들지 않을까.
이제 와서 고노다로를 공격해봤자 아무것도 안 나온다. 잘못된 정보 전달을 했다고 해도 그 경위를 숨기지 않고 사실을 말하는 거라면 어쩔 수 없다. 고노다로 씨 그대로 하면 되니까 다른 자민당 의원과 다르다는 걸 보여주세요. 백신 접종 일정표라는 것은 백신의 공급량에 달려있는 것이니까요. 쉽게 계획대로 될 리가 없어요. 얌전히 기다립시다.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올림픽 취소밖에 없다는 것이다. 투기 종목은 중지, 기록형 경기는 각국에서 원격 개최하면 된다. 어차피 자민당 정부는 아무런 대책도 취할 수 없으니까 쇄국할 정도로 각오하자. 아무튼 올림픽 중지를 빨리 공표해야 한다. 선수나 관계자가 불쌍하다. 화이자 등의 막대한 선급금을 주고 확보한 거였는데 계약서에는 정확한 납기일도 적혀있지 않았다더군. 납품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것밖에 쓰여있지 않았다는 것이 최근 들통나버렸다. 정말로 후생성의 관료들은 쓸모가 없어. 계약에 관여한 것은 그 불륜 커플인 것 같은데 올림픽까지 온 국민이 접종하는 건 절대 무리다. 노인이 유월, 다른 국민은 연내쯤이라고 보는 것이 좋다. 그 기대마저도 무리일지 몰라. 국민 전체를 위한 일이니 얼마든지 검토하고 조금이라도 온 국민이 수긍하는 답을 내놓으면 된다. 다만 지금처럼 머리 좋은 인간들이 머리 나쁜 짓을 반복하는 사태만 아니라면 예상보다 나았던 적이 없다. 이건 일반 기업에서 말하는 리스크 관리가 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금방 망하는 기업 체질이다. 국민들은 어차피 정부 전망은 말하는 것보다 안 되는 쪽으로 될 거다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확실히 예상대로 된다는 전망이 있다. 어쩔 수 없다. 비꼬는 게 아니라 지금의 일본 정부는 컨트롤할 능력이 없기 때문이다. 최대한 예정대로 공급할 수 있도록 노력해주길 바랄 뿐이지. 그러나 이 상황에서 올림픽을 취소한다는 올바른 판단은 할 수 있을 것이다. 정부 꼴 좋다. 고투 트래블 같은 일부 중진 자민당 의원에게 득이 되는 일은 국민의 비판을 무시하고 진행하면서 그에 반해 백신 대응을 전혀 하지 않은 결과다. 이웃 선진국이라는 나라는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돌쇠 한마디. 어쩌면 이렇게 예상을 하나도 벗어나지 않는 걸까요? 그 다음을 예상해보자면 생각보다 더욱 늦어질 공산이 크다는 것. 감사합니다. 돌쇠 물러갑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쇠처럼 우직하게, 마님처럼 화끈하게.